아, 그래?
아, 사장님. 아, 나 진짜 어떻게 해, 진짜. 아니, 지난번에 나한테 판 땅 있잖아.
왜, 그 땅이 왜?
그거 기억나지? 아니, 그거 문제가 있는 땅이더만. 아니, 그런 땅을 나한테 팔면 어떡해.
응? 그 땅은 문제가 전혀 없는데?
아니, 문제가 없긴 뭐가 없어. 나 지금 아침까지 지금 이웃하고 지금 싸우고 왔는데 무슨 담장 경계가 뭐 어쩌느니 좀 전까지 지금 싸우다 왔어 지금. 나 진짜 뭐, 아, 이거 물릴 수도 없고 어떡할 거야 이거. 보상 어떡할 거야 이거.
일단 우리 사장님 너무 흥분하셨다. 이거
아,
일단 요거 한 잔만 드셔. 하나 드셔. 너무 흥분하셨어.
이게 제로예요?
응?
아, 요즘 내가 저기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어? 지금 체지방률이 지금 14.8%인데 지금 근육 깎고 있어가지고 아니 돌이라니까 지금.
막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운동하셨구나. 잠깐만 확인 한번 해볼게.
아,
응. 일단 사장님 제가 한번 봤는데 땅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그 옆집 분하고 한번 대화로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문제가 없는데 왜 자꾸 어? 자기 땅이라고 우기냐고.
사장님, 그 혹시 땅 사실 때 그 LX공사에서 지적측량으로 땅 경계는 안 알아보셨어요?
지적측량? 아니, 일반인들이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?
그런 거 해보시는 게 좋은데.
아니, 그냥 땅 살 때 그냥 돈 내고 그냥 땅만 사면 되는 거지 뭐 그런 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.
사장님, 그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이웃분이 옛날 지적도 그거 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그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어때세요?
옛날 지적도랑 지금 지적도랑 그 틀린가?
내가 땅 전문가니까 사장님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.
어.
지금 우리나라 지적도가 110년 전 그때 그 기술로 또 종이로 제작됐던 거야. 근데 우리 10년이면 강산도 싹 다 변하는데 110년이면 이미 종이 다 해직으로 나왔지.
그치.
근데 이렇게 사장님처럼 안 맞는 땅이 15% 정도 돼요.
아, 대한민국의 15%가 이렇게 안 맞는 땅들이 많다는 거예요?
비슷해 체지방률이랑.
아, 난 14.8%라니까.
딱 그거야, 14.8%.
아니, 근데 어떻게 지금 110년 전에 쓰던 기술을 아직까지 쓰고 있다는 거예요, 그거?
그래서 2011년도부터 우리나라에서 지적재조사 특별법을 통과시킨 거야. 그래서 정확히 디지털로 탁탁탁. 내가 보기에는 사장님 동네도 지적재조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지적? 아이고, 나 그거 학창시절부터 지적 많이 당하고 나 지적 이런 거 난 좀 싫어하는데.
못 알아들으셨군. 괜찮아, 괜찮아. 지적재조사, 땅지.
아, 땅! 아, 땅 지자.
땅을 재조사해가지고 디지털로 정확하게 확. 내가 보기엔 사장님 동네도 지적재조사 지구로 탁 선정되잖아요? 그럼 나라에서 국비로 비용도 다 대줘요.
아, 아니 근데 그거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왜?
아이고, 지적조사 했는데, 어? 내 땅이 내 땅이 아니라고 만약에 판단이 되고, 어? 그럼 그냥 나 그냥 돈만 날리는 거 아니야.
사장님, 그 땅 모양대로 이렇게 정확하게 측량하다 보면은 사장님처럼 이렇게 변형이 올 수도 있어요. 근데 땅이 늘면 조정금 내면 되는 거고, 땅이 줄면 조정금 받으면 되는 거고. 그게 더 이득인 거예요. 우리 그래 잘 됐어. 이참에 그냥 삐뚤빼뚤한 거를 정확하게 우리 디지털로 정리를 해버리자.
그런 정확하고 반듯한 거 좋아. 어? 근데 그 분쟁 안 생기려면은 어? 이웃집이랑 나랑 어? 서로 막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나도 선임하고 저쪽도 선임하고 해가지고 변호사들끼리 막 법원에서 싸우고 막 어? 그 기간이 막 1년, 2년, 3년, 5년, 10년 어? 이렇게 돼가지고 막 어? 나이 다 먹어가지고 막 그때 가지고 뭐 해결됐습니다. 그러면 나는 이미 할아버지 돼가지고 이제 해결이 됐어 뭐 이런데 이제 어?
어휴.
막 칠순 팔순 다 돼가지고 그때 해결되면 뭐가 되냐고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응.
근데 걱정하지 마.
왜?
나라에서 다 잘못되면 도와주고, 측량해가지고 등기 완료까지 다 나라에서 해줘.
아, 그걸 나라에서 다 해준다고?
응.
아, 그럼 잠깐만 정리를 해보자면 토지 분쟁도 해결이 되고, 어? 땅도 정확하게 반듯하게 구축이 되고, 그럼 토지 활용 가치도 높아지고, 그럼 살기 좋은 동네가 되고, 아주 나이스네.
어머, 사장님 굉장히 똑똑했네. 다 이해했네. 정확해.
나 그 엘리트 대학교 나온 사람이야.
깜짝 놀랐어 지금. Exactly야. 와, 웬일이야. 응, 정확해 그렇게. 응.
아, 근데 왜 이걸 이제 알려주냐고. 이 좋은 거를 미리 알려줬었어야지.
어우, 사장님. 지금 알아서 다행이야. 진짜 다행이야.
뭐가 다행이야.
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지. 이 사업이 2030년도까지 하거든.
아니, 2030년도까지야? 아, 그럼 아직 한참 남았네.
한참 남았지. 어우, 사장님 진짜 다행이다. 이건 주변 지인들한테 싹 말해가지고 다들 다 반듯하게 정확하게 디지털로 다 자기 땅 가져야 된다니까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내가 저기 동네 사람들한테 내가 소문 내가 다 낼게, 내가.
그럼 가보세요.
오케이, 알겠어.
네, 들어가 보세요.
네.
네. 사장님. 그 지적재조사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.
오케이.
화끈하시네 우리 사장님. 가세요.